음, 어, 예전에 저희가 태전동에 단지 저희가 맡았던 현장이었는데 지금 이제 다시 또 오픈해서 지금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팀장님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산 큐 부장입니다.
오랜만에 왔네요.
그쵸?
네.
골조 때부터 맨날 왔었는데.
네.
<laughs>
저희 영상만 한 스무 개 정도는 좋게 올라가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막 두 동 더 추가로 오픈을 했어요.
네.
두 동 열일곱 세대.
네.
음, 얘는 지층이 하나 있어요. 어.
뒤층이 있죠. 밑에. 네.
음, 지층 하나에서 얘는 아홉 세대, 뒤에 동은 여덟 세대.
네네.
음, 얘가 작은 타입이에요. 그렇죠?
그쵸.
뒤에 거는 큰 타입.
큰 타입. 네.
음.
요거는 한 실평수 스물아홉 정도 됩니다. 네.
주변에, <laughs> 주변에 시세가 <laughs> 너무 많이 올랐는데 그 앞전 거보다 조금 올리긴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진짜 조금.
네. 근데 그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것 같아요, 지금은.
그렇죠? <laughs> 워낙 다른 데들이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금액 책정 잘 하셨더라고요.
네네. 건물은 뭐 명불허전이에요. 진짜 깔끔하게 잘 마, 마감이 돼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아는 소장님들 중에 이제 꼼꼼하기로는 최고, 최고?
네. 최고. <laughs> 손가락 안에 드는.
<laughs> 최고? 네.
<laughs>
그래서 여기, 여기 입주시키면서 하자 갖고 뭐 문제는 크게 없었어요.
거, 없었어요. 거의 없었어요.
그렇죠?
네.
어. 음, 입주하셨던 분들 다 잘 살고 계실 거예요.
네네.
그렇죠?
지금 저희가 어, 입주자분들 여기 지금 앞에 사진 찍었죠?
만족해 하시고. <laughs> 네.
아, 너무 이뻐요. 와, 그렇게 정원을 꾸미실 거면 베란다, 테라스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사실 거의 안 꾸미시고 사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추가로 분양하는 세대들은 테라스 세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진짜 단지 내 유일한 테라스 세대 저희 손님이 하신 거고.
저기도 안 한다는 거 그냥 한 거예요. <laughs> 테라스로.
<laughs> 음, 근데 뭐 꾸밀 수 있는 화단은 이제 외부에 있는데, 음, 음, 근데 공용 공간이라서.
네. 네, 이렇게 지금 화단이 있어요. 네. 네, 화단 공, 공용 공간이라 이쁘네요.
네. 음, 음, 음,
이렇게 하니까 또 주차도 넉넉하고, 보시면 주차, 필로티 주차랑 이렇게 일반 주차 넉넉합니다.
음, 음.
네.
근데 저희 사모님은 공용 공간에도 막 꽃 심고 상추 심고 다 했어요. <laughs> 어, 쓰셔도 돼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먼저 쓰시는 사람이 임자. 그럼 이제 올라가 볼까요?
네.
바뀐 게 없을 거예요. <laughs> 똑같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세월이 한 이 년 정도 흘렀지만 지금 제가 볼 때는 가격대는 그 전에 가격대보다는 좀 올랐어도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샘플하우스는 아니고 여기는 이제 지층 세대.
지목층.
네.
네.
여기는 근데 묻히면이 뒤에 절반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어.
네. 그래서 바람도 통하고 좋습니다.
네네, 그렇죠.
대신 가성비 좋죠. 가격이 저렴해요.
제일 금액이 착하죠.
네. 네. 이 층으로 어, 엘리베이터가 좀 달라졌는데요?
어. 깔끔해졌. 어, 어, 디자인이.
네. 네. 현대 엘리베이터. 네, 이 층. 네.
어우, 뭔가 더 고급스러운데요?
그러니까요. 라인들이 좀 더, 조금 더 깔끔해졌어요.
음, 백화점 엘리베이터 탄 줄 알아요. 크기만, 네, 크기만 커져, 크면은 백화점 엘리베이터랑 어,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데요.
네. 그쵸? 어, 위에도 깔끔하네요. 네.
전엔 티센 쓰지 않았나요? 그쵸.
맞아요. 티센서스.
이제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네네.
안 변했어요?
네, 안 변했어요.
어.
<laughs> 네.
변하지 않는 뭐죠? <laughs> 그 있는데?
변하지 않는 자신감, 편안함.
어? 편안함?
어, 편안함.
<laughs> 네.
<laughs>
이게 이 년 전 디자인이에요.
네.
근데 뭐 지금 내놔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
그렇죠. 네. 워낙 깔끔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때.
네, 모던한 스타일로 질리지 않는.
네네. 맞습니다.
음. 그쵸?
방화문도 더 묵직해진 건지 좀 약간 열어봤을 땐 그렇습니다.
네.
그때도 요거였는지 모르겠는데, 네, 그 맞겠죠? 네, 요거겠죠?
네. 오, 힌지도 전원주택에 들어갈 만한 뭐 금강 유로 힌지.
네, 힌지도 되게 튼튼해 보여요. 네, 엄청 튼튼해 보입니다. 네.
음. 튼튼하게 잘 달려있고, 음.
네.
요거 가구도 다 그때 리바트 정품.
네, 리바트. 음, 신발장부터 해서 주방 가구 다 리바트로 썼어요.
어?
왜요? 세 칸.
아, 세 칸인데.
어. 느낌이?
아니, 얘는 무광인데 얘는 유광인데요?
그래요?
왜 그러지? 저 앞집도 그러나요? 잘못 달린 건가?
어? 잠깐만.
네.
여기도? 아, 여기 무광인데 다?
네, 아, 저거 한 칸은 잘못 달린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거는 다시 달아야겠네.
네. 네.
그러네, 저 유광이네요.
네. <laughs> 제가 좀 꼼꼼하죠?
네.
네.
아, 이거는 다시 달아야죠.
아, 요건 지금 뭐 임시로 잠깐 달아놓으신 것 같아요.
네. 모르신 분이 있으면 넘어가겠지만 이거는 다, 다시 갈아야 됩니다.
네. 네, 일괄소등 스위치 잘 달려있고, 바닥도 이제 포세린 타일에 삼연동 중문.
네. 그쵸. 네. 자, 그쵸. 크기가 딱 이 크기죠.
네.
네, 맞습니다.
어, 그 지금 아직 분양된 세대 없거든요. 이제 막 오픈을 준비한 거라 요 라인 추천드립니다.
네. 네네. 네.
그쵸?
요 라인 지금 광, 지금 딱 보면은 전망이 가리지 않아요.
네. 앞에 건, 네, 앞에 건물하고 살짝 이렇게 트여 있어요.
네.
음.
보시면 튀어 있습니다.
요 라인이 제일 먼저 나가겠는데.
요 라인 이, 삼 층, 복층. 이건 지금 이 층이죠, 여기가?
네네.
삼 층이 나가겠죠, 먼저?
요건 이제 빨리 오신 분들만의 혜택.
음, 그렇죠.
네.
네.
뭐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돼 있고요. 벽면도 이제 다 도배.
네. 네.
또 여기 자재들은 뒤에 이제 전원주택에 들어가는 자재랑 똑같아요.
같아요. 네.
네. 뒤에 전원주택 이제 십억 거의 가까이 되잖아요.
네.
그 집에 들어가는 자재 그대로 같이 쓰신 거예요.
네.
사 미터 십.
삼 미터 십이면 적당한 사이즈죠. 사 인용 소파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하고요.
네. 여기는 삼 미터 오십팔.
네, 충분합니다.
음. 그 주방 공간도 음.
그리고 주방. 주방 공간도 뭐 뒤로 냉장고를 감춰놔서 깔끔합니다.
음, 이렇게 식탁 자리 잘 나오고, 음, 조명 그대로 다 썼어요.
네. 네.
음.
여기 이제 전원주택에 있었던 타일. 네.
아, 네.
포세린 타일.
음. 삼 구 인덕션.
어, 요거 좀 바뀌었네요.
그쵸.
네, 요거는 바뀌었어요.
어. 아,
인덕션과 인덕션 두 자리와 하이라이트 섞여 있습니다.
뭐 wide flex zone?
네.
어.
거기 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연결이 돼 있고, 요건 하이라이트고, 어, 용기 뭐 뚝배기나 유리 용기 다 쓰실 수 있고, 하츠 후드 설치가 돼 있고요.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어, 벽면도 깔끔하죠?
네.
그리고 밑에 밥통 자리도 있고, 이렇게.
네.
음, 어?
반찬통 자리.
음, 요것도 좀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
그러게요.
요거 분리 칸막이가 없었는데, 음.
요렇게 없었는데 요렇게 돼 있네요. 네.
그쵸, 이 년이 지났는데 조금은 바뀌어야죠.
뭔가 조금 업그레이드 되겠죠, 중간에.
네, 더 좋아져야죠.
네.
음, 식기 수납함하고 수납 공간.
네.
음, 음, 요 중간에도 알루미늄 재질로, 음, 음, 리바트 막 정품, 다 정품.
네. 그러게요. 알루미늄 재질로 돼 있네요. 음. 네. 네.
음. 뭐 요거 신기했죠?
센서등.
처음에.
센서? 네.
네, 손에 물기 있어도 상관없이.
그렇죠. 센서로 접근하면 꺼집니다.
음. 네.
네.
다른 데 가보면 요런 거를 그냥 일반 티 파이브 안 이쁜 거 <laughs> 설치해 주셨는데 여기 이쁜 걸로 또 티도 안 나고, 그쵸?
네. 맞아요. 네네.
안쪽에서.
맞습니다.
음. 그 상부 수납장도 길게 잘 설치가 돼 있고, 그 제일 좋아하셨던 게 냉장고 자리를 뒤쪽으로 배치해서 안 보이게, 거실에서 안 보이잖아요, 깔끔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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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깔끔한 거죠. 요게. 네. 요 자리가 이렇게 가려져 있으니까 냉장고 두 대 충분하게 들어가고 깔끔하게 수납이 되네요.
음. 음. 문 열고 공간만 여유가 좀 되시면은 좀 짧은 장 여기다 추가로 설치하셔도 되고,
음. 저는 짤 것 같아요. 짧은 장. 아니면 뭐 분리수거장 짜도 되고.
음. 아니면 상부로만 걸으셔도 되고.
네. 이쪽으로도 큰 장이 있어서 전자레인지는 이쪽으로 한 칸.
네네.
여기 왜냐면 전기가 있어요. 네.
전원주택이었다면 여기에 이제 시스템 망장 이런 게 들어갔을 텐데, 그런 게 또 들어가면 금액이 또 막 올라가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요 정도면 충분하죠.
<clears throat> 네, 가성비로 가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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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용도실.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 크진 않아요. 근데 세탁기 위아래로 올리면 충분한 크기 나옵니다. 네.
역시 소장님 <laughs> 깔끔.
네. 네. 깔끔하죠? 줄 맞춤 보세요. 줄 맞춤. 타일 줄 맞춤이 뭐 이따가 욕실 보시면 또 아시겠지만.
음. 네, 깔끔하게 잘 설치가 돼 있네요.
네. 가스 경보기도 달아주셨네요. 저기. 네, 누출 경보기.
음. 음, 뭐 나란히도 놔도 되겠는데요, 폭이?
나란히 한번 재봐주세요. 백, 백팔십 되면 돼요. 백칠십.
백육십만 돼도 딱 들어가는데 한 백오십삼 정도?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큰 거는.
음, 큰 거는, 용량 큰 거는 음, 십육 킬로그램, 십팔 킬로그램짜리도 들어가겠는데요.
큰 거는 그러면은 그냥 위아래로 올리는 걸로. 네. 네. 네네. 자, 요렇게 해서 주방까지 지금 거실하고 봤습니다.
음.
뭐가 또 있나요?
아니, 제가 그때 사다 드린
아, 추억이 돌죠?
<laughs> 네, 냉온풍기.
<laughs> 그때 더워서 실장님들이 난리였어요.
네. 그때 에어컨이 설치가 안 돼 있어서.
<laughs> 여기 실장님하고 저기 딴, 저기 딴 실장님. 네.
안방.
네.
아, 그 요 타입이 진짜 알짜배기 타입이었거든요.
네. 그쵸?
구성이 너무 좋았어요.
네.
지금 뭐 계속 설명을 드릴 건데, 음, 사 미터, 삼 미터 사십에,
네네. 네.
음, 여기는 삼 미터, 여기도 사십 보시면 되고, 에어컨은 총 두 대, 조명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기역자로 간접 조명까지 다 해주셨고, 음, 화장대 자리도 나오고, 근데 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붙박이장 세 칸, 어?
네. 네. 네, 깔끔하죠? 네, 화장대 자리. 네. 붙박이. 네.
얘도 한 칸이 또, 얘도, 얘도 한 칸이 유광인데.
아, 여기가 화장대 자리구나. 스타일러라. 왜 이러지?
일부러 이렇게 했을 리는 없는데.
뭐가 이제 잘못 배송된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요거는 무-, 문제, 그러니까 일단 바꿔달라면 바꿔야죠. 네.
어, 어, 다 수정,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급하게 샘플하우스 오픈해야 되니까 이렇게 달아놓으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화장대를 이쪽으로 하셔도 되시고, 음, 다 붙박이장 하셔도 되고, 음, 아니, 음, 아니면 여기 그냥 붙박이장 해서 방을 좀 넓게 쓰셔도 되고, 음.
음, 맞습니다. 그쵸. 여기를 다 붙박이장으로. 음, 맞아요. 그러면 더 좋겠네요. 네. 그쵸. 네.
그리고 또 이 전용 면적에서 안방 욕실에 샤워 파티션까지 들어가는 샤워 공간까지.
네. 여기에 또 좋죠. 어, 여기에 완벽한 또 샤워 파티션에 샤워 공간이 쫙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아, 근데 진짜 타일은 너무 깔끔해요. 보시면 이런 이 턱에서 줄까지 쫙 이어지는 게 완벽합니다.
음. 네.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줄눈 시공만 들어가면은 또 쓰시는데 크게 문제 없고, 요런 데도, 음, 요런 데도 이제 나노 코팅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 독일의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 하고, 요게 이제 국내에서 생산되는 게 있고 중국에서 나오는 게 있거든요.
네. 저는 시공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해서. 네. 네. 네네. 네. 맞아요. 국내죠.
음, 여긴 Made in Korea 써 있네요.
네. 국내 생산. 가격이 좀 차이 나요.
네.
어우, 안방 화장실도 충분히 넓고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작은 방 가시는 길에 공용 욕실에 욕조까지.
이제 네. 네. 아, 이게 또 좋죠.
<laughs> 네. 네.
욕조가 또 돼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타일하고 다 그대로 썼어요. 음.
네, 타일도 그대로고 욕조도 커요. 욕조 공간도 크고, 여기 샤워기랑 여기 거울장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이거 슬리퍼도 안 걸리는 높이로.
어, 그렇죠. 요게 딱 좋죠.
네네.
걸리지 않아야 되거든요.
네.
네.
딴 데 보면은 다 걸려서 다 쓸리잖아요.
그렇죠. 벗고 쓰면은 아, 옆에다 놔야 되고, 요런 것들이 다 배려입니다.
<laughs> 옆에다 밀어놔야 되는데. 네.
조금만 배려죠.
여기 제가 요 동네에 이제 좋아하는 디자이너 몇 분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일, 이, 일, 이 등 하시는 분이 다 해주신 거예요.
네. 네. 네.
어저께? 어저께 찍은 현장도 거기 디자이너 분이 해주신 거고.
네. 네.
음.
요 방도 크진 않지만 자녀 방으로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쵸. 침대 하나 놓고 책상 놓고.
네. 네.
음. 자, 저 책상 자리에 장 놓으셔도 되는 거예요.
네네.
책상을 여기로 돌려놓으셔도 되고.
네, 맞아요. 네.
어? 요 구조 보니까 <laughs> 저 어렸을 때 제 방 구조가 생각나네.
네. 딱 그 정도예요?
아, 어렸을 때가 아니고 스무, 스무, 이십 대 중반 때 컴퓨터를 여기다 놓고 그 의자 안 놓고 <laughs> 침대, 침대에 앉아서 이렇게 책상 이렇게 썼거든요.
네. 네. 여기 책상 걸쳐 앉았고, 음. 그러니까 침대가 의자. 그리고 이쪽이 옷장. 음, 이쪽으로.
네.
네.
음. 이렇게 이제 컴퓨터 게임 하다가 이렇게 바로 그냥 잤거든요.
네. 제 방도 한 요 정도 크기였어요. 네, 제 방도 한 요 정도 크기였습니다.
실측 해드릴게요.
네.
음. 여기는 이 미터 구십.
네.
여기도 이 미터 구십.
이 미터 구십.
야, 자로 쟀네요. 그냥 다 정사각형인데.
정사각형인데.
네.
<laughs> 조금 이 미터 구십이면 이제 삼 미터, 삼 미터가 좀 큰 방은 아니에요.
음. 음.
네.
아, 여기는 전용이 열일곱, 열여덟도 음, 네.
네. 큰 평수가 아니기 때문에.
요런 것도 이제 블랙, 블랙으로.
네. 네네.
음.
듀오라이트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저 트리 원목이, 원목 색깔이었다고 생각해봐요.
아, 그럼요.
<laughs> 안, 안 어울리잖아요.
네네.
그쵸? 어.
색깔도 맞췄죠. 자, 요 방도 거의 비슷한데 요 방이 좀 더 클 거예요.
아닌데요?
아니에요?
요 방이 좀 더 작은데요?
좀 더 작아요?
네, 이 미터 육십팔.
아, 그러네요. 더 작네.
네.
여기는 삼 미터 삼십칠.
아, 길이만 길군요, 여기는.
네네.
네.
근데 충분히 지금 입주하신 분들 중에서 사 인 식구도 계시고, 음.
자, 이렇게 해서 네. 침대 놓고 옷장 놓고 음. 책상 놓고, 오히려 구조는 여기가 더 쓸 수가 있겠어요. 네. 자, 그렇게 해서 빌라는 역시나 짧게 금방 봅니다. <laughs> 네.
어, 복층 구조랑 저 뒤에 타입은 저희 백삼 동 거나 이제 백이 동 거 영상 많이 올라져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 영상 찾아보시던가 아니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링크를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네. 네. 복층은 아직 계단이 완성 안 돼서 좀 후에 저희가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음. 어, 알겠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태전동, 광주에서 제일 핫한 태전동, 땅값 제일 비싼 태전동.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단지가 또 이제 돼 있어서 안정적이에요.
네.
그리고 바로 뒤에는 전원책이고 이제 단지들이 쫙 돼 있으니까 깔끔합니다.
음.
이제.
그때 뒤에 전원주택 단지랑 연결된다 그랬잖아요.
네네.
요 뒤에 원래 빌라 이렇게 예상하셨는데 그 뒤에도 이제 다 전원주택으로 지금 골조 다 올라가 있어요.
네네.
음, 걔도 지금 다른 사장님들 현장 같았으면은 뭐 다음 달에 다다음 달에 오픈할 수 있는데 여기 사장님 성격상 꼼꼼하시고, 예, 천천히, 예, 대출도 뭐 하나도 없으시니까 네, 차, 차분하게 이제 공사해서 한 삼 개월은 걸릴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워낙 꼼- 꼼꼼하게 천천히. 네. 네. 여유 있게. <laughs> 네.
뒤에 것도 오픈하려면은.
네. 이게 그 현장의 장점이죠. 이 현장에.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 궁금하시면은 바로 연락 주세요.
네.
지금 열일곱 세대 그대로 다 있어요.
맞아요.
원하시는 거 선택하실 수 있어요.
지금 오픈하자마자 저희가 달려왔습니다.
복층이랑, 네, 복층이랑 지복층이랑 뭐 조금이라도 이제 저 앞에 트여 있는 요 라인 선택하면,
네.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이 제일 전망이 좋아요.
음, 제일 먼저 요 라인 나갈 것 같죠?
네. 딴 라인들은 다 앞에 집이 가립니다.
네.
복층에 걸쳐 있으니까 삼 층까지 가도 가리고요.
네.
어, 복층이나 가야 이제 안 가리죠.
음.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덥네요, 오늘.
네.
<laughs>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요 라인에서 요 단지 저 뒤쪽으로 물빛공원이라고 저기 그 산책로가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긴 또 산책로를 이용할 수 있어서 생활 하-, 환경이 좋은 그런 신축 빌라입니다. 네, 여기 현장도 홈믈리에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